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4월 16일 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나 관련된 사설입니다. 매일경제신문은 결국 매각되는 아시아나 항공산업 경쟁력 제고 계기 되길 바란다 라는 제목의 사설을 내보냈네요. 이제까지 경쟁력만 외치다 부채가 쌓이고 매각 지경에 이르지 않았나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유와 경영 구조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항공산업을 재벌에게 맡겨놓고 산업은행이 국민의 돈을 쏟아붓는 방식으로 항공산업 정책을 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 증명이 된 셈이죠. 아시아나의 이 공기업화를 검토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반도 비핵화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오지랖 모욕엔 한마디 못하고 김정은 하자는 대로 할 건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한국은 북핵 위협의 가장 큰 피해자인 만큼 북핵 폐기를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 주장하고 있네요. 문화일보는 김정은 핵 폐기 거부했는데 문 대통령은 뭘 환영하는가 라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반도 비핵화 협상을 놓고 단어 하나 표현 하나에 매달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1년 반 전만 하더라도 트럼프 김정은 사이의 막말은 전쟁 직전까지 갔죠. 말이나 표현이 아니라 한반도 비핵화의 구체적인 협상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핵심이죠. 북한이 일방적으로 핵폐기를 거부하고 있다고만 말하지 말고 세계 최대 핵무기 보유국가이자 군사대국인 미국이 어떻게 북한을 일방적으로 압박하고 있는지 동시에 지적하는 것이 언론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표현의 자유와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대학생 단체 대자보 수사, 민주화 운동권의 반민주 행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수사 이전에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부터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경찰, 검찰 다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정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나 정권에 잘 보이려는 수사는 당연히 배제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SOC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생활 SOC의 48조 이 정부의 선거 말고 다른 국정은 없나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내년부터 3년간 예산 48조 원을 투입해 전국의 체육관, 도서관, 어린이집, 노인 요양 시설을 짓거나 이렇게 봉황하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도 30조 생활 SOC 10년 후에도 잘 지었다는 평가 들을 수 있게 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도 합리적인 지적을 했네요. 당연히 생활 SOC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명박식 대형 토목 공사에만 국가 재정을 쏟아부을 일이 아니죠.
그런데 이 3년에 48조 원이면 1년에 16조 원인데 올해 예산의 3.4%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연간 16조 원은 아니고 3년간 48조 원 이렇게 또 부풀려서 숫자가 크게 보이도록 만들었네요. 아마 4대강 사업이 이제 20조 이상을 투입했으니까 아마 숫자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 3년치 예산을 이렇게 언론에 뽑은 것 같습니다. 인사청문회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여론조사 수치가 말해주는 이미선의 부적격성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리얼미터 조사 부적격 54.6%, 적격 28.8% 이 수치를 제기하면서 부적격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여론조사만으로 인사권을 행사할 문제는 아니지만 여론이 부정적인 것은 사실이죠. 그 원인이 있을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제시한 5대, 7대 기준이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더 본질적으로는 고위공직자는 그 자리에 올라가려는 자들의 이 물욕주의가 극에 달해 있다고 하는 점이다. 이 참 추악한 이 자본의 그 물신주의, 물욕주의가 이 고위공직자들에게도 완전히 오염이 돼가지고 이 자들은 돈과 권력과 명예를 모두 한 손에 거머쥐겠다라고 하는 이런 욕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근본적으로 부패하고 제대로 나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혁명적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일 관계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대결 일변도 한일 G20 정상회담 통해 돌파구 찾아야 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일본의 우경화와 문재인 정부의 반일 몰이 정면 충돌하고 있다. 한경신문은 정치가 악화시킨 한일 관계 양국 경제인들이 풀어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일본의 우경화 이전에 역사 청산에 관한 문제입니다. 제국주의 침략과 지배를 반성하지 않는 일본 아베 정권의 군국주의화와 우경화가 문제죠. 정치 외교적 문제를 경제 문제로 풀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요. 박정희식 한일 국교 정상화로는 언제든지 불씨가 남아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체교섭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단협 유효기간 연장 권고 노사 소모전 줄일 계기 삼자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경사노위 공익위원안 단체협약 유효기간의 상한을 3년으로 연장할 것과 노조 파업 시 직장 점거에 관해서 국제노동기준을 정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한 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노동현실도 왜곡할 공익위원 권고안 폐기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화일보는 더 한 발 나가서 사용결정 입장을 들고 있네요. 단체협약 유효기간 2년을 3년으로 연장한 것은 경영계의 요구가 일부 수용됐지만 이 파업 시 대책을 허용하는 문제라든가 부당노동행위 형사처벌 금지 등 핵심 조항이 빠져있다 이렇게 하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단협 유효기간이 짧아서 노사가 소모전을 벌인다면 당연히 길어야 하겠죠. 근데 왜 그것이 3년인가 하는 점을 지금 설명해야 합니다. 아예 한번 체결하면 10년에 20년 동안 유지하면 더 좋을 테고, 아예 단체 협약 자체도 체결하지 않으면 더 좋겠죠. 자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노조가 존재하지 않으면은 더더욱 노조, 무노조 천국이 되겠죠. 그런데 노조가 있는 것이 현실이고, 노조가 있다면 노사 간의 협상을 단체, 헌법에 보장한 단체교섭을 통해서 단체 협약을 맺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날처럼 급변하는 시대에 협약기간 3년은 당연히 길죠. 거기다 공익위원 안에 파업 시 대책근로나 사용자 부당 노동행위 시 형사처벌 금지하는 내용을 포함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난리를 피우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 자본이 원하는 노동상권의 무력화, 무노조를 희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적할 수 있습니다. 학생 종합 기록부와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깜깜이 학종 오명벗을 평가 기준 공개, 모든 대학 확산돼야 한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평가 기준이 공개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문제는 종합기록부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점이죠. 그것은 교육의 방향이고 내용입니다. 지금처럼 시험과 경쟁을 통한 서열주의, 대학 입시에 맞춘 교육 내용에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는 학생 종합 생활기록부로서는 이 무너진 공교육을 바로잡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타트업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온갖 장애물에 스타트업 꿈 접고 식당 여는 중년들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창업 지원 정책이 청년층에 집중돼 있고, 그래서 나이 장벽 앞에 그들은 중장년층들은 좌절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정한 나이를 중심으로 이것이 지원되는 정책은 곤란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회적으로 필요하면서도 존립 가능한 사업에는 나이에 불문하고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원의 소득 분배가 그렇다고 해서 모두 사업을 해야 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다 사업에 자원을 배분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당연히 직접 지불하는 기본소득을 비롯해서 직접 지급하는 이 복지정책을 통해서 또 분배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업을 통한 모든 재정이나 돈을 사업을 통해서만 이 사회적 분배를 이루려고 하면 사회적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오늘날 이 환경 파괴와 부의 불균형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속 관련 산경신문은 기업 상속 가로막는 한국만의 족쇄 당장 걷어치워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상속세를 내지 않으려는 지금 꼼수를 부리고 있는 거죠. 기업을 왜 개인이 대를 이어 물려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업 상속? 왜 기업을 개인에게 상속하죠?
기업이 개인의 것입니까? 기업은 역사적으로, 현실적으로 사회적 산물입니다. 기업은 경영자도 있지만 노동자도 있고 소비자도 있고 국가도 있습니다. 이것이 총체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한 개인에게 이 기업이 상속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은행법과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IT 기업발 금융 빅뱅 시대 낡은 은행법부터 고쳐야 한다. 이렇게 제목을 뽑고, 비금융회사가 은행 지분 4%, 인터넷 전문은행은 34%죠. 이게 작년에 계약을 시켰습니다. 예, 비금융회사, 그러니까 뭐 산업자본은 금융자본의 은행의 지분을 4% 이상 보유할 수 없도록 은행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은행법의 은산분리 규제가 이 금융회사가 핀테크 기업 인수 금지 뭐 이런 것들이 현재 이 오늘날 이 금융 빅뱅 시대는 맞지 않는 법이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금융의 세계화가 진전되면서 금융 공공성이 붕괴된 지 오래입니다. 금융은 이제 산업을 넘어 완전히 투기적 상품이자 투기적 거래를 통한 거품을 만들어내는 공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과는 빈부격차와 양극화가 심해졌고 소수의 부자와 다수의 부채를 짊어진 가난한 사람들이 존재하는 그런 아주 불평등한 그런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더 규제를 없애고 자본의 무한정한 이윤극대와 자유를 보장하자라는 주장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호 5주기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세월호 5주년 대한민국은 더 안전한 나라가 되었나? 라고 질문하고 있네요. 자본의 탐욕이 기승을 부리는 사회에서 안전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세월호 5주년에 해야 할 급선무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입니다. 청와대 청원 20만 명이 넘었었기 때문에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해서 문재인 정부는 즉각 세월호 진상규명에 착수해야 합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사실은 이 세월호 참사 이후에 박근혜 정권의 이 잘못된 대응으로부터 국민의 마음이 멀어지고 결국 여러 가지 부정부패 결합해서 촛불 항쟁이 일어났고 박근혜 정권이 무너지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말로만 세월호 진실을 규명돼야 된다고 얘기할 뿐 실제 국가 공권력, 필요한 공권력을 통해서 수사에 착수하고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지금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었습니다만 2년이 지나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생명보다 이윤이 우선인 이런 잘못된 사회구조를 혁명주로 바꿔내는 것, 그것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자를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할 때만이 그 출발선상에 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화일보는 군의 이 절치부심 대상은 한미동맹 아닌 북도발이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전시작전권 미국 보유를 군사주권 포기인 양 부끄러워하는 듯한 거, 이게 잘못이다. 영국, 독일 등 나토 회원국들도 전시작전권은 유럽연합군 최고사령부 미군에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뭐 유럽도 이 군사작전권이 사실은 미국의 지배하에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이 군사작전권, 이 통제권, 군통수권 이것이 미국에 있는 게 뭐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 헌법에는 군 통수권자가 대통령으로 되어 있죠. 자국 군대를 움직일 수 없고 자주국방을 하지 못하는 나라, 진정한 의미의 독립된 국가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현재 한미동맹은 대등하고 평등한 동맹이 아니라 당연히 미국에 종속된 그 종속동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이 그러니 우리도 그래야 한다, 이런 주장은 제국주의의 속국이다. 우리 스스로 비하하고 자처하는 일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4월 16일 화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